요산이 높은 분들 많으시죠? 이 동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입니다. 요산이 높으신 분들은 요산만 높은 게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비만이 동반되거나 고지혈증, 고혈압 아니면 간 기능의 수치가 높거나 여기저기 아픈 통증을 동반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고요산혈증의 기준은 남자의 경우 칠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상, 여자의 경우 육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상인 경우인데요. 고요산혈증을 가진 분들 중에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는 열 명 중에 일 점 오 명 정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문제가 없이 지내시지만 일부에서는 무증상의 기간이 수년 이상 오래 지속이 되다가 결국은 통풍성 관절염이나 결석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돼요. 대부분의 경우 고요산 혈증이 말썽을 일으키지 않으므로 증상이 없고 요산 수치가 아주 높지 않은 한 약물의 치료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산의 수치가 높은 경우 비만, 고혈압, 당뇨 등의 성인병의 발생 위험이 올라갈 뿐만 아니라 요산의 수치가 올라갔다는 것은 그 사람의 몸이 산화되어서 항산화 작용이 필요해서 요산이 많이 만들어졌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요산의 농도가 정상 범위로 떨어지도록 관리할 필요가 반드시 있습니다. 요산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것은 두 가지 통로를 통해서인데요. 첫 번째는 세포의 대사를 통해서입니다. 중학교 생물 시간에 세포에는 핵이 있고 핵을 구성하는 것은 퓨린과 피리미딘이라는 핵산이다 라는 내용을 배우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핵산은 동물의 세포 핵에 존재하면서 산성을 띠기 때문에 핵산이라는 명칭이 붙었습니다. 핵산 역시 우리 몸에서 유전이나 세포 분열에 필요한 가장 기본적인 성분인 거죠. 이 퓨린의 대사산물이 요산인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 몸에서 요산이 만들어지는 양은 세포의 대사 과정에서 생겨나는 부분이 음식물에서 들어오는 부분보다 더 많습니다. 그런데 현대에 와서는 식습관의 변화로 식사로 섭취하는 퓨린의 양이 매우 많은 사람들이 늘어나기도 했고요. 세포의 파괴 과정에서 과량의 요산이 생성되거나 요산의 배설이 방해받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요산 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그림의 네 가지 부분을 모두 염두에 두고 관리를 하셔서 요산의 혈중 농도를 정상 범위 이하로 낮추셔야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게 되는 고요산혈증 환자분들은 대부분 검진에서 요산의 농도가 높다라고 알게 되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통풍 발작을 몇 번 경험하고 난 뒤에 요산을 낮추려는 약을 처방받으러 오시는 분들이신데요. 저는 이런 분들이 내원하시면 첫 진료에서 요산의 생성 기전을 설명해 드리고 요산을 낮추려는 관리를 하지 않고 약을 평생 드실 건지 아니면 약을 중단하고 요산을 낮추는 생활요법과 영양제 복용을 하실 건지 두 가지 중 하나를 택하시라고 권유해 드립니다. 그러면 대부분 후자를 선택하십니다. 환자분들 대부분의 마음속에는 방법이 있다면 스스로의 노력으로 건강을 개선시키고 싶은 열망이 있으신 거죠. 이 마음을 잘 지키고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기능의학을 하는 의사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는 이 영상을 보는 것부터 고요산 혈증의 치료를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요산을 낮출 수 있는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